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독립티비입니다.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요. 바로 가족돌봄 비용 긴급 지원을 최대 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오미크론 확산세가 폭발적이죠. 이제 천만 명 바라보고 있는데요. 국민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 상황이니까 매우 심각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대상자가 될 수 있고 오십만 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고용노동부에서 가족돌봄비용 긴급지원 포스터가 나왔는데요. 지원 대상은 가족이 감염되거나 휴원, 휴교, 원격 수업 등으로 초등학교 이 학년 또는 만 팔 세 이하 자녀를 돌보기 위해 가족돌봄 휴가를 사용한 근로자가 대상인데요. 지원금은 일 일 오만 원씩 계산해서 최대 십 일 오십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신청은 고용노동부 누리집, 어, 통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고, 오프라인은 관할 고용센터 방문, 우편으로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삼오공 고용노동부 고객센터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구비서류는 가족돌봄 휴가 확인서, 또 주민등록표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정지화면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가족돌봄 휴가에 최대 오십만 원, 바로 오늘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근로자 일 인당 오만 원, 최대 십 일간 지원인데요. 당초 정부 발표보다 좀 앞당겨서 오늘부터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일부터죠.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하는데 이십일일부터 코로나십구 가족돌봄 비용 긴급지원 사업 신청을 시작한다고 이십일 고용노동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가족돌봄 비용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가족이나 휴원, 휴교 및 원격 수업 등으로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자녀를 돌보기 위해 가족돌봄 휴가, 그러니까 무급이죠. 사용한 근로자에게 일 인당 하루 오만 원 최대 십 일간 지원하는 건데요. 원래 이제 이 사업이 이천이십 년 한시적으로 운영할 예정이었는데, 최근에 오미크론 확산 등 그 코로나십구 상황이 대유행하면서 추가 경정 예산에 그 구십오억 원을 반영해 시행하는 건데요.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이 구십오억을 오십만 원으로 계산을 해보면 대상자가 만 구천 명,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하면 만 구천 명 이상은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미 가족돌봄 휴가를 사용하셨던 분이라면 미루지 마시고 바로 오늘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착순이기 때문에 예산이 소진되면 받을 수가 없는 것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다. 어, 요 점 꼭 체크해 주시고, 어, 대상이 올해 일월 일일 이후 가족돌봄 휴가를 이미 사용한 근로자에 대해서도 가족돌봄 비용을 지원한다는 방침이기 때문에, 아, 올해부터 그 일월 일일부터 가족돌봄 휴가 쓴 분들 방송 보시고 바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가족돌봄 휴가를 사용한 근로자가 십육만 육천 명이라고 하는데요. 비용만 육백이십억 원이 지원됐다고 합니다. 어, 이 내용을 좀 참고하셔서 한 번도 빠짐없이 가족돌봄 휴가 오십만 원, 이거는 선착순입니다. 예산이 떨어지면 신청할 수 없기 때문에 미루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족돌봄 휴가 일 일 오만 원, 최대 십 일 오십만 원 신청할 수 있다는 내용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